안녕하세요. 나눔케어 대표 최경재입니다. 오늘 리뷰할 복지용구 제품은 수동 휠체어입니다. 참고로 수동 휠체어는 구입 품목이 아닌 대여 품목입니다. 오늘 리뷰할 모델명은 NA-101 기본형입니다. 제조사는 니신입니다. 현재 공단급여 월 대여 가격은 27,600원이고요. 본인 부담금률이 15%일 경우 월 대여료 부담 금액은 4,140원입니다. 참고로 공단 급여 가격은 정책의 변경에 따라 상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수동 휠체어 기본형 일체형 NA-101 제품 특징 및 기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받아보시면 이런 식으로 접은 상태와 이렇게 시트 3개, 부직포 시트 3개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접여 있는 휠체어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펴서 양쪽 딱 눌러주시고 뒤에 있는 손잡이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펴져 있는 상태에서 이 좌폭의 길이는 42cm 정도 됩니다. 그러면 시트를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는 여기 날개 있는 면 쪽을 우선 앉는 자리, 이 날개 있는 면 쪽에 밑으로 내려서 찍찍이로 딱 붙여주시고 뒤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일단 우선 앉는 자리에 시트를 부착시키고요. 뒤에 이제 등받이 쪽에 시트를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브랜드가 있고 주머니, 수납 주머니가 있죠. 수납 주머니 있는데 여기 날개 있는 쪽으로 이렇게 시트를 딱 찍찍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주머니 있는 공간, 주머니 있는 브랜드 쪽을 뒤로 하신 다음에 찍찍이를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요. 등받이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붙여주시면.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어르신들께서 타실 경우에는, 휠체어를 타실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라바를 잡아당겨서 딱 고정을 시키고, 여기도 이렇게 고정을 시킨 다음에 타시면 발판을 올리고 타신 다음에 다시 운행할 경우에는 다시 라바를 당겨서 당겨서 이렇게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NA-101 휠체어는 참고로 무게가 경량형입니다. 그래서 휠체어 무게가 12.6kg 정도 되고요. 소재는 알루미늄 소재입니다. 그리고 몸무게 최대 여기 앉는 하중은 100kg 정도 됩니다. 다음에 이제 바퀴 및 브레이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바퀴는 폴리우레탄 바퀴로 되어 있어서요. 절대 주행 시 펑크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호자가 뒤에서 이렇게 운행할 수 도움을 줄 때 브레이크, 자전거 브레이크하고 같습니다. 브레이크 같은 느낌인데 여기 드럼용 브레이크라 멈춤 작동 작업이 아주 편하고 쉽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발판이 있고요. 여기 있는 발걸이는 사실은 그 종아리가 뒤로 가지 않는 거에 대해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용자께서 멈추고 싶을 경우에 이렇게 라바를 잡아당긴 다음에 발판을 접고 이렇게 일어나신 다음에 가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또 앉을 때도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앉은 다음에 라바를 이렇게 위로 당겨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등걸이 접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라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라바를 이렇게 뒤로 당기면 편하게 이렇게 등걸이가 뒤로 접게 됩니다. 이런 기능은 어떤 경우에 사용하냐면, 뭐 차량으로 이동 시에 공간이 협소하지 않습니까? 트렁크 공간은. 그럴 경우에 저렇게 등걸이를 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차량에 적재하시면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또 등걸이를 다시 이렇게 접는 것을 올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호주머니는 수납 공간입니다. 그래서 어떤 물건이나 이런 것들 좀 집어넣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사용 설명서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사용 설명서를 보시고 운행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NA-101 휠체어 특징 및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주의사항은 사실은 무엇보다도 뭐니 뭐니 해도 안전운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닥면에 돌멩이 등 장애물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절대 과속하지 마시고 잘 운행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안전벨트를 매고 운행하면 좀 더 안전운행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 수동 휠체어 기본형 NA-101 특징 및 기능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